이번 동영상에서는 재고2, 이익관리, 월별이익의 원가생성 수정 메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익관리에서는 우리가 그동안 입력했던 데이터를 바탕으로 품목별 원가를 계산하고 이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원가를 생성하기 전에 잔량 재집계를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재고원, 출력물, 우측 상단에 보시면 잔량 재집계 버튼이 있는데요. 잔량 재집계로 정확한 재고 수량을 먼저 집계하고 그 이후에 원가 생성을 진행하셔야 정확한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또한 원가 생성은 그동안 입력되어 있던 자료를 바탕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모든 자료가 정확하게 입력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재고원, 출력물, 재고 현황을 말일 날짜로 확인했을 때 재고 수량이 정확한 수량인지 먼저 확인해 주시고 수량이 맞지 않는다면 혹시 누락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한 뒤 수정한 후에 원가 생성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가 생성 메뉴에서 하단의 신규 버튼을 클릭하여 원가를 생성하면 되는데요. 원가 생성은 월 단위로 진행됩니다. 5월부터 5월로 설정해 주시면 이 5월 한 달 동안 매입 자료, 매출 자료 등 각종 자료를 집계해서 원가를 계산하게 됩니다. 시작월은 이전에 생성한 이력이 있다면 자동으로 그 다음 월로 고정이 되고 종료월은 원하시는 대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월별로 원가를 보는 경우에는 시작월과 종료월을 동일하게 설정한 뒤 생성해 주시면 되고, 분기별로 원가를 확인하는 경우에는 3개월 단위로, 반기는 6개월 단위 등 종료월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원가 계산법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총평균법, 선입선출법, 최종매입 원가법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총평균법은 시작 시점에 가지고 있던 재고금액과 대상 기간 동안 수량의 증가에 의해 발생된 재고금액의 평균치를 계산해서 개당 얼마로 볼 수 있는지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선입선출법은 먼저 들어온 품목을 먼저 판매했다, 혹은 먼저 들어온 품목을 먼저 생산에 투입했다 라고 가정하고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남아있는 금액 역시 선입선출 방법으로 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최종 매입 원가법은 선입선출법과 동일한 계산을 가져가기는 하지만 남아있는 재고에 대한 원가를 확인할 때 5월 한 달 동안 해당 재고를 구매한 적이 있다면 가장 마지막에 구매한 단가를 원가로 대체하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재고 금액을 산정할 때에는 최종 매입가로 산정하게 됩니다. 원가 계산법은 이 세 가지 중에서 우리 회사 내규에 맞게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외주비 기준인데요. 이 외주비 기준은 품목 등록과 실외주비가 있습니다. 품목 등록이라는 건 품목 등록 시 원가 탭에 등록했던 외주비를 반영하겠다는 의미이고, 실외주비는 생산입고 전표를 입력했을 때 단가칸에 입력했던 외주비 단가를 반영하겠다는 의미로 정확한 외주비 반영을 위해서는 실외주비로 선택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소모량 기준입니다. 소모량은 생산하는 제품이나 반제품에 들어가는 재료비에 대한 원가 반영 기준인데요. BOM과 실소모량 기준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각각의 제품이나 반제품을 생산하는데 투입되는 품목과 수량이 고정적이라면 BOM 등록을 해주셨을 텐데요. 이 BOM 기준으로 하시게 되면 등록했던 BOM 기준으로 계산돼서 반영됩니다. 즉, 생산입고 전표를 입력했을 때 소모량을 변경해서 입력했다 하더라도 실제 투입된 양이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BOM 기준대로 계산된 소모량이 반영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소모량 같은 경우에는 생산입고 2나 생산입고 3에서 전표를 입력할 때 조정했던 소모량을 기준으로 재료비를 산정합니다. 따라서 소모량 기준도 외주비 기준과 마찬가지로 실소모량 기준으로 계산해야 더 정확한 원가 계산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용 설정 후 저장하게 되면 원가를 생성하기 전에 점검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림창이 뜨게 되고, 원가 생성 수정 리스트에서도 해당 내역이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가 계산 항목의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원가를 생성하기 이전에 제품이나 반제품에 대한 노무비나 경비를 추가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사전작업 항목에 노무비 경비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회사의 공장에서 발생된 노무비와 제조 경비의 총 금액을 공정별로 분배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품목 등록 시 원가 탭에 입력했던 노무비 가중치와 경비 가중치를 바탕으로 입력된 금액이 생산되는 품목에 분배됩니다. 저장하게 되면 노무비와 경비가 등록된 상태에서 원가 계산을 진행할 수 있고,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원가를 생성할 대상 공정을 선택한 뒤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가 생성이 완료된 뒤 원가 현황 항목에 조회 버튼을 클릭해보면 다음과 같이 원가 집계표를 확인할 수 있고, 원재료, 부재료, 반제품, 제품 등 품목 구분별로 기초, 증가, 감소, 기말 금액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품목 코드를 클릭해보면 원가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해당 내역을 5월달 원가 계산 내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초라는 것은 전달, 즉 4월달에 갖고 있던 해당 품목의 수량과 금액인데요. 4월 말에 생성되었던 내역이 바로 다음 달인 5월의 기초로 들어오게 됩니다. 만약 기초 금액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 상태로 내역을 끌고 오게 되면 5월의 원가 계산 내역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기초 부분이 잘못 입력되었다면 수량과 단가를 수정할 수 있겠습니다. 수정은 원가 생성 수정 메뉴에서 원가 계산 항목 아래쪽에 수정 버튼을 클릭하고 수정할 공정을 선택하여 적용 버튼을 눌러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정할 품목에 체크하고 변경 버튼을 눌러 수량과 단가를 변경하고 하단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정하게 되면 원가 생성 수정 메뉴에서 다시 한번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했을 때 다음과 같이 수정된 내역이 제대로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가 내역을 수정한 이후에는 주의해 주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수정 이후에 원가 계산 생성 버튼을 다시 눌러 원가를 생성하게 되면 그동안 수정했던 데이터가 모두 날아가기 때문에 원가 생성 이후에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생성 버튼을 누르는 것이 아닌 수정 버튼을 눌러서 내역을 수정해 주셔야 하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수정해야 할 품목의 내역이 많다면 하단의 웹자료 올리기 버튼을 클릭하여 자료 올리기로도 수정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자료 올리기를 이용하여 원가를 수정한 경우라면 기말금액 재계산을 한번 해주셔야 하는데요. 자료 올리기 시에는 품목의 단가만 입력하기 때문에 재계산을 통해서 금액을 다시 계산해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기말금액 재계산 버튼을 클릭한 뒤 수정한 공정을 선택하여 적용해주시면 되는데요. 원가 생성은 공정별로 진행되기 때문에 만약 공정이 여러 개라면 순서대로 공정별로 기말금액 재계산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생성된 원가는 실제 구매 금액이나 생산된 금액, 판매된 금액을 바탕으로 계산이 된 건데요. 미리 입력해 두었던 고정금액을 기준으로 원가를 다시 생성하여 비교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전작업 항목에 표준원가 생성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재고원, 기초등록, 품목등록의 원가 탭에서 입력한 각 품목의 재료비 표준원가, 경비 표준원가, BOM 소요량 등의 항목을 불러와 계산됩니다. 표준원가를 생성하게 되면 좌측에 있는 표준원가 현황 메뉴에서 해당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실외주비와 실소모량 기준으로 계산된 원가는 실제 원가 현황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이 분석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표준 원가와 실제 원가를 비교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직전 원가 생성 기간에 원부재료, 상품 등의 증가 금액을 현재 기준으로 재계산했을 때 현재의 값과 다른 내역을 전월금액 비교 항목을 클릭하여 확인하고 원가가 정확하게 생성되지 않는 원인을 더 빠르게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원가가 정확하게 생성되지 않는다면 하단에 있는 원가 생성 전 점검사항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체크리스트들을 확인해 봐도 되겠습니다. 기타 항목의 회계 반영 버튼은 해당 원가 생성 내역을 회계 반영할 수 있는 버튼인데요. 월말에 하는 회계 재고자산 결산 시에 재고자산별 기말금액을 자동으로 넣어 전표를 생성해주는 버튼입니다. 만약 해당 원가 생성 내역을 삭제하고 싶다면 원가 현황 하단에 삭제 버튼을 클릭하여 삭제할 수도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지금까지 원가 생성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렸습니다.